안녕하세요. 냉동볶음밥의 그 제품의 재료와 영양 구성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냉동볶음밥의 재료들을 보면 일반적으로 쌀, 채소, 고기, 어패류 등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갑니다. 이런 단백질이나 식이섬유, 비타민, 미네랄 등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할 건강에 이로운 요소입니다. 일부 냉동식품은 보존성을 높이고 맛을 더욱 개선하기 위하여 첨가물을 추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러한 첨가물 중 일부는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으니 성분 표시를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가공된 식품들은 종종 높은 나트륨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과다한 나트륨은 건강 문제일 수 있으니 나트륨 함량을 잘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냉동볶음밥은 보통 탄수화물이 많고 단백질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는 영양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다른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하는 식단을 함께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. 따라서 냉동볶음밥이 건강에 좋은지 나쁜지는 제품마다 다르며 제품에 잘 확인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능하다면 고단백질, 저나트륨, 적은 첨가물, 많은 채소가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냉동볶음밥만으로 식단을 구성하지 말고 다른 식품들과 섭취하시기를 바랍니다.